세부 조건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도무스 공인중개사는 헬리오시티 정문상가 우리은행 옆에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 환영합니다. 공이 사공일 공삼사오. 헬리오시티 총 세대수 구천오백십 세대, 전용 면적 삼십구 제곱미터 천오백오십이 세대, 사십구 제곱미터 오백삼십육 세대, 오십구 제곱미터 칠백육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오천백삼십이 세대, 구십구 제곱미터 오백구십육 세대, 백십 제곱미터 칠백육십팔 세대, 백삼십 제곱미터 백삼십육 세대, 백오십 제곱미터 이십사 세대. 송파역, 가락시장역, 석촌역, 가락역으로 둘러싸인 역세권 롯데월드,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아울렛, 가든파이브, 가락농수산물시장 등 편리한 생활인프라, 산책길이 아름다운 단지, 거대한 파크 베인의 약 일 킬로미터 중앙공원과 연계된 다양한 테마숲 일 단지, 에코존, 탁구장, 동호회실, 생태학습실, 다목적 체육관 이 단지, 스포츠존, 실내 골프 연습장, 지엑스, 피트니스, 사우나, 실내 수영장 삼 단지, 리빙존, 게스트하우스 십칠 실 사 단지, 에듀존, 그룹 스터디룸, 중앙도서관 오 단지, 컬처존, 클럽하우스, 유아놀이방, 문화교실, 연회장, 멀티미디어룸, 아트룸, 그 밖의 시설물, 어린이집, 실버존, 독서실. 단지 내 어린이집, 일곱 개 단지 내 초, 중학교, 가락초, 해누리초, 해누리중. 도무스 공인중개사는 헬리오시티 정문상가 우리은행 옆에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 환영합니다. 헬리오시티 전문 부동산 도무스 공인중개사 공이 사공일 공삼사오.